치아 건강 관련 어렵거나 애매한 질문들 백 교수가 답변해드립니다. 교정에 대한 질문이군요. 어릴 때부터 치아 교정을 해야 한다는 말을 들어왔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미루다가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취업을 한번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는 치아 교정을 미룰 수 없어서 자세히 알아보고는 있는 상황인데 교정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 걱정부터 앞섭니다. 치아 교정 상담을 가기 전에 미리 알고 가야 하는 것과 미리 준비해야 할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교정치료라는 것이 워낙 또 어렵고 광범위한 학문이다 보니까 구체적인 세세한 내용들을 다 알고 가기는 불가능하겠지만 그래도 큰 그림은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치아 교정이란 어떤 것이냐면요. 치아가 삐뚤빼뚤하거나 치아가 뿌리박고 있는 뼈가 정상 범주에서 벗어난 경우 부착식 또는 탈착식 장치를 이용하여 치아와 치아 주변의 뼈를 정상적으로 이쁘게 만드는 치료를 의미합니다. 교정치료의 목적을 우리가 먼저 좀 정리를 하면 너무 좋겠는데요. 교정치료의 목적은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왜 자꾸 치아를 가지런하게 하려고 하느냐. 치아를 가지런하게 해서 평생 양치가 잘 되게 해서 치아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첫 번째 목적입니다. 두 번째 목적은 치아들을 가지런하게 해서 위아래 치아들이 톱니바퀴 물리듯이 균일하게 잘 힘을 분산시키게 하는 것이 바로 두 번째 목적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세 번째 목적이, 우리가 교정치료를 하면 일 년도 고생하고 이 년도 고생하는데 그렇게 고생할 때 얼굴을 최대한 이쁘게 아주 조화롭게 만들어서 사회생활 하시는 데도 큰 도움이 되게 하는 것이 바로 세 번째 목적입니다. 이 교정치료 세 가지 목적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내용을 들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교정이 필요할까요? 사실 이런 거를 하나하나 예로 들자면 너무 많습니다. 치아 배열이 고르지 못한 경우 단순하게, 또 우리나라에서 많이 예민하게 보는 거죠. 이게 치아가 좀 튀어나와 있는 경우, 그쵸? 입 자체도 좀 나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주걱턱, 아래턱이 너무 나와서 주걱턱이 된 경우, 또 반대로 무턱이라고 턱이 너무 작은 게 컴플렉스이신 분들도 있어요. 턱이 너무 들어간 경우, 앞니가 안 닿고 아예 벌어진 경우, 앞니로 라면을 끊어 먹을 수가 없는 거죠. 또 반대로는 위에 앞니가 아래 앞니를 너무 덮어가지고 아래 치아가 안 보이는 경우, 또 치아 상실을 방치하여서 주위의 치아가 쓰러지거나 반대쪽 치아가 내려온 경우, 이가 잘 맞지 않아서 음식물이 씹기 어려운 경우, 아무튼 이런 부정교합의 세세한 예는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이런 다양한 부정교합들을 카테고리화 시켜서 분류를 좀 하는데요. 우선 교합이란 우리가 입을 앙 다물었을 때 위아래 치아가 맞물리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부정교합이란 부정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뜻이거든요. 바람직하지 않은 교합이란 뜻이에요. 위아래 치아가 바르게 맞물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아까 하나하나 예로 드렸던 그런 부정교합들을요, 크게 세 가지로 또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전후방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하는 거거든요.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 일 급.
전체적인 치아의 전후방 위치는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딱 봤을 때도 치아가 이렇게 거꾸로 물리는 것 같거나 무턱이거나 이런 건 아닌데 개별 치아들이 삐뚤빼뚤한 거예요. 많이 보는 경우죠, 그쵸? 그 다음에 부정교합 이 급, 아래턱이 더 정상 범위보다 더 뒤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래 치아들이 앞서 말한 일 급 위치보다 더 뒤쪽으로 물리는 경우예요. 그러면 부정교합의 삼 급은 무엇일까요? 삼 급. 반대로 아래턱이 더 앞으로 나와 있는 경우예요. 즉 아래 치아들이 아까 처음에 이야기한 일 급 위치보다 더 앞쪽으로 물리는 경우죠. 참고로 사보험 청구를 하시는 경우에 보험사에서 앵글 C 분류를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앵글 C 분류라는 게 뭐냐면 옛날에 이제 앵글이라는 교정과 치과의사 분께서 이제 분류를 한 건데, 사실 이 앵글 C 분류법도 동일하게 일, 이, 삼 급으로 나눠지거든요. 그런데 이때에는 제일 대구치를 기준으로 합니다. 근데 제일 대구치가 최소한 만 여섯 살 이후에 나오거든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앵글 C 분류라는 것 자체가 만 여섯 살 이후 제일 대구치가 맹출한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분류법이다. 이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 사보험 청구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직 만 여섯 살이 안 된 유치밖에 없는 아이들한테는 앵글 C 분류를 적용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일, 이, 삼 급은 전후방 위치를 기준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정면으로 봤을 때 좌우가 비대칭일 때에도 비대칭에 따른 부정교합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큰 카테고리 아래에 아주 다양한 세세한 부정교합의 경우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앞서 정리한 교정치료의 목적 세 가지, 이것을 고려하여서 교정치료가 필요한 경우라고 판단된다면 적극적으로 교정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저도 교정치료 받았고요. 저희 병원의 원장님들 여덟 분 계시는데 우리 원장님들도 대부분 교정치료를 받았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염두에 두시고 잘 아셔야 될 게 이제 교정치료 기간입니다. 당연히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또 너무나 당연하게 환자분들의 상태에 따라서 많이 다릅니다. 크게 말씀드리면 먼저는 정밀하게 계획을 잘 세웠을 경우 일단 첫 번째, 비발치 교정이라고 치아를 빼지 않고 교정하는 경우 일 년 플러스 마이너스 육 개월. 두 번째, 치아를 빼고 하는 발치 교정의 경우 기본적으로 일 년이 추가돼서 이 년 플러스 마이너스 육 개월입니다. 이게 바로 기본 틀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일 년 플러스 마이너스 육 개월이다. 비발치 교정이라서 일 년 플러스 마이너스 육 개월 걸릴 겁니다 라고 딱 말을 하면 계산이 빠른 친구들은 단번에 먼저 물어봅니다. 아니 원장님, 저는 뭐 육 개월 만에 끝나기도 하나요? 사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드물게 칠, 팔 개월 만에 끝나는 분들도 좀 있습니다. 그러나 환자분들의 나이가 어릴수록, 그 다음에 또 뼈가 부드러운 여성일수록, 그리고 정말 중요하게 의료진의 권고사항에 잘 따라주실수록 빨리 끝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 년 플러스 마이너스 육 개월이라고 말씀드렸죠? 마이너스만 생각할 게 아니라 플러스도 같이 생각하셔야 돼요. 플러스를 해서 비발치 치료의 경우에는 일 년 육 개월까지 걸릴 수도 있다고 미리 염두에 두셔야 치료 중에 조바심이 안 납니다. 치료 중에 계속 갑자기 마음이 급해지면서 언제 끝났는지 언제 끝났는지 맨날 궁금해하시면서 조바심을 내시면은 오히려 치아가 더 안 움직입니다. 항상 여유 있게 생각하시고 계시면 오히려 치료가 빨리 끝나니까 마음 편히 의료진을 잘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교정장치의 종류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하고 싶은데 사실 종류도 너무 많아가지고요. 제가 최대한 심플하게 심플하게 설명드릴게요. 가장 많이 보시는 브라켓, 치아에 붙이는 장치죠. 이런 브라켓은 이제는 자가결찰 브라켓을 대부분 사용합니다. 자가결찰 브라켓은 교정치료기간을 단축시키고 그 다음에 턱뼈를 확장시키는 등 부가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 경미한 부분 교정 또는 교정치료를 이미 끝냈는데 치아가 조금 돌아가서 뒤틀려서 다시 보정 교정을 하는 경우에 많이 들어보신 투명 교정 장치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장치는 사용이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는데 사실 이 장점이 유일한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투명 교정을 적용해서는 안 되는 경우에 또 무리해서 적용하다가 사실 의료진과 환자 모두 고생할 수도 있고 뉴스를 찾아보면 조금 사고가 난 경우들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아이들의 성장을 활용하는 여러 교정장치들이 있습니다. 입 안에 넣어서 사용하는 장치도 있고 드물게는 얼굴 바깥으로 사용하는 장치도 있답니다. 아무래도 얼굴 바깥으로 사용하다 보면 음, 쉽지 않겠죠. 이런 경우에는 아이들이 즐겁게 장치를 착용할 수 있도록 보호자와 의료진 모두의 특별한 격려가 필요하답니다. 교정치료라는 거는 한번 딱 시작하면 기간이 오래 걸리고 비용도 사실 만만치 않아요. 그런 만큼 심사숙고하여 좋은 병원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또한 기간 자체가 너무 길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식사하시는 것도 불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환자분들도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됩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중요하다고 설명드린 교정치료의 목적 세 가지 기억하시나요? 뭐였죠? 그러니까 첫 번째, 양치가 잘 되게 하여 평생 건강하게 사용하도록 한다. 두 번째, 위아래 치아가 톱니바퀴 물리듯이 잘 맞물리게 하여 힘을 골고루 분산시킨다. 세 번째, 치아를 이동시키는 김에 최대한 잘 이쁘게 배열하여 외모를 개선시킨다. 이 목적을 잘 기억하시고요. 자신의 상태가 교정치료가 필요한 상태라면 적극적으로 치료받으시길 다시 한번 권유드립니다. 오늘은 치과에서 교정치료 상담받기 전 알아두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간단히 정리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렇게 하나하나 영상으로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궁금한 내용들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